부분집합 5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한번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 문제 보시면 뭐라고 나왔어? 부분집합 X의 개수를 물어봤죠. 자, 부분집합을 물어봤어. 자, 부분집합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두 가지를 알아야 된다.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는 뭐다? 부분집합에 뭘 물어볼 거다? 개수를 물어볼 거다. 그렇지 않으면 뭐다? 그 속에 있는 부분집합 속에 있는 뭘 물어볼 거다? 원소를 물어봐요. 어느 경우를 물어보든 뭐가 달라붙어 있다? 거기는 반드시 조건이 달라붙어 있다. 조건은 몇 개 있다 그랬죠? 세 가지밖에 없다. 1번, 2번, 3번. 자, 1번은 원소 개수에 대한 조건이 달라붙어 있고, 2번은 반드시 자, 포함에 대한 조건, 포함하는 수가 몇 개냐. 세 번째는 반드시 빠지는 거, 소위 얘기하면 제거되는 거의 수가 몇 개냐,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요. 그럼 각각의 경우는 결정이 나면 뭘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놨죠? 여러분들 뭐가 있어? 공식이 있죠. 공식 쓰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문제도 가서 보니까 개수를 물어봤어. 원소가 아니라 개수를 물어봤어. 그럼 관심 있는 곳은 이제 어느 조건이 쓰였나가 봐야 될 거 아니야. 조건을 가서 확인해 봤어. 돼요? 자, 그래서 요거 보세요. A 합집합 X는 B 합집합 X래. 서로 같아야 돼. 근데 A 집합 한번 써볼게. 내가 A 집합에 뭐 있어? 1, 2, 3, 4, 5가 있고 합집합이야 X. B 집합 써보세요. 1, 3, 5, 7, 9. 합집합 뭐야? X야. 됐죠? 그러면 서로 있는 애들 보세요. 1, 3, 5 있죠. 여기도 그죠? 1, 3, 5가 있어. 그거 있는 거는 서로 있으니까 관계가 없는데 없는 애들이 얘네들이 갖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서로 얘가 같으려면 여기에 X에는 사실 뭐가 있어야 돼? 7, 9가 있어야 되고 7, 9가 있어야 되고 여기에는 뭐가 있어야 돼? 같으려면 2, 4가 있어야 되겠죠. 근데 얘가 무슨 X야? 같은 X니까. X집합에는 반드시 누가 있어야 돼? 2, 4, 7, 9가 있어야 되겠네. 됐어? 그래서 반드시 포함하는 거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죠. 자, 여기까지 돼요? 되죠.
그죠? 근데 n가 뭐야? A가 X의 교집합의 개수가 몇 개야? 4개야. 됐죠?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 몇 개일까? A집합 여기 있잖아. 같은 게 몇 개밖에 없어. 이렇게 돼 있다면 2와 4밖에 없네. 됐죠? 그러니까 두 개 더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럼 두 개 더는 1, 3, 5 중에 두 개 고르면 되겠죠. 1, 3 있는 경우, 1, 5 있는 경우, 뭐야? 3, 5 있는 경우. 몇 가지야? 세 가지네. 몇 개? 세 개 중에 두 개 택하는 거 몇 가지? 세 가지. 됐어? 안 돼? 됐죠? 몇 가지 해갔어요? 그러면 요거까지 만족시키려면 X집합에는 또 누가 더 들어있어야 돼? 1과 3 또는 1과 5 또는 3과 뭐가 있어야 돼? 5가 있어야 되겠네. 그러면 원래 얘 부분집합이니까 얘는 2의 몇 승이어서 10승이었는데 조건이 이제 달라붙은 거야. 자, 이 조건 달라붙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2의 몇 승이야? 10승이야. 10승에 누구는 반드시 있어야 돼? 2, 4, 그죠? 7, 9 있어야 되겠네. 4개가 있어야 되겠네. 됐어? 안 됐어? 됐죠? 여기까지 됐어요? 또 4개, 또 1과 뭐가 있어야 돼? 3 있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야. 또 몇 개 또 해줘야 돼? 자, 2개 해줬어? 안 해줬어? 2개 이와 같이 또 해줬죠. 여기서 또 하나 있어요. 자, 1과 3이 있으려면 5가 있으면 안 돼. 그죠? 5가 있으면 1, 3, 5니까 벌써 여기 아까 전에 얘기했죠. 2, 4, 2, 4 2개 또 1도 있고 3도 있고 5도 있으면 안 되겠죠. 5 빠져야 되겠네. 또 제거도 쓰였네. 그럼 5 하나니까 빼기 1 해야 되겠죠. 그럼 여기는 2의 몇 승이야? 7 빼니까 3승 몇 개야? 8개야. 그럼 얘가 8개면 여기도 8개, 8개겠네. 그죠? 그 얼마? 3 곱하기 얼마? 8이니까 몇 가지야? 24개다. 그래갖고 다 몇 개? 24개 이렇게 잡으면 뭐겠어? 끝이겠죠. 그 어쨌든 간에 부분집합은 개수를 물어봐든 원수를 물어보든 요 조건 3개를 누군지 결정을 해야 되고, 그래야지 공식을 쓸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때 그 조건식을 여기로 뭐 해야 되겠어? 해석을 잘해서 연결을 시켜서 1번인지 2번인지 3번인지 뭐 해야 돼? 결정해야 되겠죠.